뽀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뽀TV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로드라인이라는 게임에서 느꼈던 배신감, 실망감을 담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저는 프로모션 유튜버도 아니고 구독자가 적은 유튜버라 제가 전달하는 메시지가 게임사에 전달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일단 한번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기들은 달라요 라고 했지만 결국 똑같았죠. 저 또한 배신감 느끼고 실망감 느꼈습니다. 자, 로드라인은 확률형 뽑기가 한 개다? 아닙니다. 이젠 두 개가 됐죠. 자, 자기가 먼저 말했어요. 우선 로드라인에는 확률형 뽑기는 아바타 한 종만 존재합니다 라고 했지만 결국 두 개가 존재하죠. 그리고 액세서리를 팔지 않겠습니다 해놓고 이상한 거 판 다음에 이건 액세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어리석은 판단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자기가 한 말을 까먹은 것 같습니다. 말장난을 했죠. 자기가 한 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확률형 뽑기가 아바타 한 개만 존재한다 했지만 결국 아바타가 아닌 아티팩트라는 확률형 뽑기가 나왔습니다. 자, 아티팩트가 출시가 되면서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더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한 원리지만 결국 패키지가 나왔고 아티팩트라는 게 게임 요소에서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유저들이 다 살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은 대부분 한 달에 게임에 쓰는 돈이 정해져 있어요. 모든 직장인들이. 그 돈을 결국 패키지에 쓰게 만들므로써 시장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한 달에 내가 30만원 쓴다. 이미 패키지 다 쓴 사람들은 더 이상 투자할 돈이 없습니다. 그럼 시장 경제는 무너지겠죠. 간단한 원리지만 리니지 같은 게임들이 보통 그래서 유저들의 돈이 이제 타 땡땡템 같은 곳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하려고 매주 악랄한 패키지를 160만원씩 내는 걸로 유명하죠. 결국 로드라인도 어느새 패키지가 정말 많습니다. 이번에 같은 경우도 같은 이유 때문에 아마 모든 서버가 시세가 떨어지는 걸 느끼고 있을 거예요. 물론 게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시세는 떨어지겠지만 갑작스럽게 떨어진 거를 신서분들도 많이 느낄 거예요. 자, 패키지가 없는 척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번 보시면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배틀패스도 두 개씩 내고 있고요. 또한 뽑기 패키지도 두 개입니다. 소환권에다가 이제 아티팩트까지 나오고 있죠. 게다가 분명히 게임 내 재화라고 하긴 애매하다고 하지만 말장난이죠. 승급사 패키지도 팔고 있고요. 또한 자기네들이 안 파는 척 하면서 도시마켓도 4개나 내고 있죠. 더 이상 패키지가 없는 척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뭐 땡땡 회사처럼 그냥 대놓고 내고 욕 먹으십시오. 왜 착한 척 하십시오. 그게 유저들이 더 화가 나는 이유입니다.
자, 우리가 그래도 한때나마 로드나인에 열광했던 이유를 한번 적어봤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제가 열광했던 이유입니다. 확률형 뽑기가 한계고요. 게다가 슬로건이 로드나인의 약속이라고 해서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했습니다. 정상화를 이루고자 한다고 했고요. 뭐 땡땡이 회사랑은 다른 운영 철학을 갖고 있을 줄 알았죠. 그리고 적은 패키지로 부담이 줄여서 롱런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믿었고요. 또한 다른 게임과 달리 돈만 쓰면 용캐릭이 되어서 그 용캐릭이 혼자 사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분명히 이제 뭐 18만, 19만 투력분들도 분명히 더 세고 더 많은 재미를 느끼겠지만 다른 14만, 15만 유저분들이 모이면은 그 용캐릭도 넘어가는 게임이었고요. 하지만 이제 보시면 아티팩트로 인해서 그 격차가 벌어지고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스킬이 생기면서 이제는 용캐릭 혼자 하는 게임에 거의 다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또한 무소과금도 물론 신화무기는 불가능하지만 그 바로 아래 단계인 전설템까지는 누구나 노력하면 가능했어요. 전설 무기 또한 영웅 무기를 차근차근 올리면 강화해서 가능했고요. 전설 방어구 같은 경우도 필드 드랍으로 가능했고요. 무소과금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다 가능했던 게임이에요. 분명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치만 지금의 로드나인은 어느새 자기가 한 말과 멀어져 있죠. 자, 이번에 해명 영상을 보시면요. 여기서 저는 좀 화가 났어요. 새로운 성장의 여지를 느끼기 어려운 시점이 되었다. 그래요. 뭐 유저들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느끼는 유저도 꽤 많아요. 그치만 그래서 최근에 나온 게 등자였고요. 등자로 인해서 대부분 유저들이 사냥터가 올라온 사람도 있고 떨어진 사람도 있겠지만 올랐죠. 자, 또한 만약에 요거를 갈증을 해소해주고 싶었으면은 왜 확률형이 아닌 그냥 탈 것처럼 확정도 있잖아요. 아티팩트를 그냥 확정으로 냈으면은 유저들이 화가 났을까요? 물론 아 얘네 돈 벌려고 또 하는구나 했겠지만 이렇게 나진 않았을 거예요. 맞잖아요. 아티팩트를 내는 거 좋다 이거예요. 등자처럼 그러면은 아예 확실하게 내던가요. 왜 확률로 내서 이렇게 또 유저들의 분노를 사게 하는지 모르겠고요. 또한 게임 내 재화를 얻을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과금이 아니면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리세마라도 슬슬 맞고 다 좋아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치만 이거는 그냥 아예 선을 넘어버린 것 같아요. 게임사에서.
만약에 게임사에서 차라리 이렇게 확률형 과금이 아니라 신규 맵을 출시하면서 호문처럼 뭐 배양세포 드랍 형식으로 만들어서 뭐 아티팩트 배양세포 해가지고 차라리 제작 가능하게 했으면은 무소과금 분들 또한 가능하고 또한 중과금 분들도 천천히 가능했을 거예요. 거기다가 플러스로 패키지 냈으면 됐고요. 어차피 그러면은 과금러들은 시간을 돈으로 사고 싶어 해서 과금을 했습니다. 호문 같은 경우 과금러들이 과금 안 했습니까? 계속했어요. 그쵸? 중과금 분들은 좀 더 천천히 갈 뿐이고요. 소과금 분들은 더 천천히 갈 뿐이었고요. 자, 두 번째, 확률형이 아니라 그럼 탈것처럼 확정으로 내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눈 딱 감고 욕먹을 각오하고 뭐 550회 전설 확정을 팔던가. 그렇잖아요. 이거는 똑같은 아바타랑 다를 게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게임에서 딱 처음 오픈했을 때 야, 뽑기 몇 개야? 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해요. 야, 탈 거에 아바타까지 있어. 아이, 똑같네. 로드라인은 달랐거든요. 처음 들어갔을 때 호문도 분명히 게임 내 재화로 해결할 수가 있었고요. 탈 것도 그냥 고정값으로 확정이었고요. 우리가 거기서 한 번 더 속아볼까? 한 번 더 믿어볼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걸 더 이상 믿는 유저가 있을까요? 결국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화가 나는 이유는요, 제형 아티팩트가 나온 것도 있지만요, 기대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또한 기대를 했고요. 로드라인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저도 영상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요. 항상 기대를 했기 때문에 실망도 너무 큰 것 같습니다. 로드나인 게임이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저 또한 더 이상 기대는 안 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마치고요. 별로 기분이 좋은 영상은 아니지만요. 많은 유저분들께서 조금만 더 한번 더 속지 마시고요. 더 이상 기대는 하지 말고 그냥 현재 상황에서 천천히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무리하지 않고 저도 현 상태에서 즐기다가 게임 수명이 다하면 그땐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뽀TV였습니다.